저같이 막 생각나는 게 너무 많고 표현해야 할 게 많고 아니면 실시간으로 협업을 해야 하는 경우에는 팀원들끼리 모여서 아이디어 회의를 한다. 그러면 이 Freeform이라는 하나의 큰 도화지에 각자 실시간으로 다 정리를 할 수 있는 거죠. 안녕하세요. It's okay 민성입니다. 애플의 신규 앱 Freeform이라는 신규 앱에 대해서 설명드릴 건데요. 애플에서 기본 앱을 새로 출시하는 거는 내가 알기로는 처음인 것 같은데, 아무튼 제가 리뷰하는 건 처음입니다. <laughs> 그래서 애플에서 기본 앱을 새로 만들 정도면 또 얼마나 새로운 기능들이 있을까, 이 앱등이로선 되게 신나더라고요. 우선 Freeform은 메모하고 정리하고 생각을 정리할 수 있는 툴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끝이 없는, 그리고 협업할 수 있는 그림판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이폰 기본 메모 앱이랑은 또 되게 다르기 때문에 오늘은 제가 사용하는 방법부터 실제로 저는 어떻게 쓰고 있는지 알려드릴 건데요. 애플 iOS 16.2부터 새로 나온 앱이고요. 현재로서는 베타 버전을 다운받으셔야 아이폰이나 아이패드에서 쓸 수 있는데 조만간 공식 버전에도 업데이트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것도 베타 버전이에요. 베타 버전을 업데이트 하시면 이렇게 Freeform이라는 앱이 자동으로 생기고요. 여기를 누르시면 이렇게 제가 만들어 놓은 그림판? 스케치북 같은 게 8가지가 있죠. 하나 제가 발견한 오류가 삭제가 안 되죠. 봐봐요. 삭제가 안 돼. 그래서 이거 베타 버전이라서 그런 건지 내 아이패드만 이상한 건지 모르겠는데, 이게 사실 아이패드 좀 써보신 분들, 굿노트나 프로크리에이트 써보신 분들은 금방 어떻게 쓰는지 익히실 수 있을 거예요. 여기 펜 아이콘 누르시면 이렇게 다양하게 펜 툴, 그리고 색깔 정리할 수 있는 펜의 종류, 굵기, 두께, 투명도 다 조절할 수 있는 게 나오고, 맨 위에 A 있는 이걸 누르시면 이렇게 손글씨를 썼을 때 자동으로 텍스트로 변환해주는 툴이고요. 지우개 선택하셔서 이렇게 뭐 지울 수도 있고, 맨 하단에 있는 거 클릭하시면 이렇게 선택하셔서 옮길 수 있는 그런 툴입니다. 사실 이 펜에 관련된 거는 뭐 직접 조금만 써보면 어떻게 쓰는지 다 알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설명드리는 건 의미가 없을 것 같고, 상단에 펜 툴 옆에 이제 포스트잇을 추가할 수 있는 버튼이 있는데요. 이 포스트잇이 저는 Freeform의 핵심이자 되게 중요한 존재라고 생각을 해요. 이렇게 한 번 더 누르면 플러스 버튼 눌러서 하나 더 생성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되게 디테일한 게 추가로 생성을 할 때 이렇게 선이 떠서 딱 가운데 정렬할 수 있게, 그리고 수직으로도 정렬할 수 있게, 그래서 이 정렬을 되게 깔끔하게 맞출 수 있게 도와주고, 포스트잇은 이렇게 7가지의 색상으로 선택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상단의 세 번째 메뉴를 누르시면 다양한 아이콘들이 나오는데요. 솔직히 여기 있는 거 그렇게 다 쓸 일이 많진 않았고 기본에 있는 걸 가장 많이 써요. 뭐 별표, 말풍선, 오각형, 육각형, 사각형, 그리고 화살표, 이런 기본적인 도형들이 있는데, 예를 들어서 화살표 누르셔서 방향을 바꾸고 한 번 더 눌러서 두께나 모양 같은 걸 점선으로 할 건지 스케치 모양으로 할 건지 이런 느낌 같은 것도 선택할 수 있고, 색깔도 바꿀 수 있고요. 직사각형, 원 뭐 이런 거 선택할 수 있는데, 제가 하나 되게 신기했던 거는 손가락으로 빈 곳을 누르고 그 상태에서 이렇게 드래그를 하면 두 개를 동시에 선택할 수 있어요. 이 상태에서 맨 왼쪽에 이걸 누르시면 파워포인트 좀 해보신 분들은 다들 아시는 이렇게 자를 수도 있고요. 합칠 수도 있고, 이거 파워포인트 있는 기능이잖아요. 다들 뭔지 아시죠? 이렇게 만들 수도 있고, 뭐 이렇게 정렬을 한다든지 가운데 정렬, 세로 정렬, 높이 맞추기 뭐 이런 기본적인 기능들이 다 있더라고요. 그래서 사실 저는 이런 메모 앱들은 그냥 정렬 안 맞추고 막 휘갈기는 게 멋이지, 그게 힙이지 라고 <laughs> 생각하는 사람이지만 또 깔끔한 정렬 맞추고 타타탁 서식 맞추고 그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기능 잘 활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 있는 이 가, 이건 누가 봐도 텍스트 입력하는 칸이죠. 그래서 이렇게 텍스트 입력하시면 되고 맨 오른쪽 누르시면 사진을 불러오거나 카메라로 바로 찍거나 스캔을 하거나 링크를 삽입할 수도 있고요. 예를 들어서 제 It's OK 링크를 복사해서 링크 추가에 누르시면 이런 식으로, 그리고 이렇게 썸네일 조정도 가능해서 링크 삽입도 되게 깔끔하게 시각적으로 할 수 있더라고요. 마인드맵이나 정리할 때 링크 삽입할 일이 되게 많잖아요. 그럴 때 이 기능 되게 잘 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저처럼 이렇게 애플 펜슬로 막 이렇게 휘갈기면서 해도 되지만 아까처럼 이런 포스트잇이나 텍스트를 입력하고 싶은 경우에는 이 매직 키보드 사용하면 되게 편하더라고요. 그리고 저는 혼자여가지고 해볼 수 없었지만 협업하시는 분들, 예를 들어 팀원 이렇게 팀플을 하는데 Freeform이 있다, 다 아이패드 유저다라고 하면 실시간으로 협업이 가능하더라고요. 그래서 한 사람이 왼쪽에서 쓰면 나 오른쪽에서 쓰고, 그러면 나중에 이제 팀원끼리 아이디어 했을 때 순식간에 한 장의 큰 도화지에 마인드맵이 다 완성이 되는 거죠. 그래서 협업하기도 되게 좋은 툴이라고 생각을 했고, 기본적으로는 이렇게 점점점이 그려져 있는 배경인데요. 이게 싫으시면 여기 무제 7이라고 제목이 적힌 부분 누르셔서 격자 가리기 누르면 그냥 깔끔한 하얀 빈 종이에 그리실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이 Freeform의 장점은 무한대로 축소 그리고 무한 확대가 가능하다라는 점인데, 굿노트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이 종이의 크기가 정해져 있다 보니까 좀 이렇게 크게 그림을 그리고 싶다거나 넓은 종이가 필요할 때는 좀 한계가 있었잖아요. 근데 그런 한계가 없이 정말 무한대로 아이디어를 확장할 수 있는, 그래서 아 뭔가 애플 직원들은 이런 걸로 회의하나? 간지날 것 같은데? 라는 생각도 하고, 바로 PDF로 내보내서 깔끔하게 보관하실 수도 있고 뭐 프린트도 하실 수 있습니다. 자, 솔직히 이 Freeform 어떻게 쓰는지 같은 건 잇츠오케이 구독자 여러분들이라면 좀만 만져보면 금방 아실 수 있을 것 같아서 오늘은 어떻게 쓰는지보다는 제가 실제로 어떻게 썼는지 알려드리고 싶은데요. 아무래도 머릿속에 있는 그 정말 많은 복잡한 생각들을 직접 써가면서 정리를 하니까 아이디어 정리할 때 전 정말 도움이 많이 됐어요. 예를 들면 제가 아이패드 활용법 촬영을 기획하고 있는데 솔직히 지금까지는 그냥 다 머릿속에서 <laughs> 이게 MBTI P이신 분들은 공감하실 텐데 그냥 머릿속에서 제가 다 계획이 있어요. 어차피 이거 나 혼자 촬영하고 편집하는 건데 나 혼자만 알고 있으면 되잖아요. 머릿속에 다 있지만 그래도 Freeform이라는 걸 써보기 위해서 정리를 해봤는데 아이패드 활용법을 크게 업무, 자기개발, 취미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눠서 거기에 이렇게 아이디어를 정리한다거나 아까처럼 이렇게 링크를 넣는다거나 하면 그래도 생각이 정리가 좀 되더라고요. 요즘 취업을 하고 나서 사춘기가 왔는지 나는 누구인가 라는 <laughs> 생각을 되게 많이 해서 나 자신에 대한 정리를 이렇게 해봤는데 저는 크게 유튜버이자 직장인이자 가족 구성원이기도 하면서 고립된 내 자신, 이렇게 4개의 자아가 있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민성은 혼란스럽다라고 적어놨는데 지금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정말 끝없이 확대하고 축소할 수 있기 때문에 크기에 한계가 없다는 점이 가장 좋았고, 예를 들면 제가 유튜버로서 나 자신을 정리한 부분에서는 크게 키워드, 컨셉, 타겟, 방향성, 보완점, 그리고 유튜브 할 때 뭘 중요시해야 하는지, 나는 어떤 유튜버가 되고 싶은지 모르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제가 잇츠오케이 말고 만만송이라는 아주 작고 귀여운 개인 채널도 하나 하는데 이렇게 유튜브 채널을 2개 운영하면서 내가 잊지 말아야 할 것들 적어놨어요. 예를 들면 내가 좋아하는 것을 해야 되고 제작자의 자기 연민에 빠지지 말자, 그리고 유튜브 조회수나 구독자 수도 중요하지만 진짜 중요한 건 그게 아니다, 뭐 이런 좀 뻔할 수 있는 말들을 좀 적어놨고, 제가 직장인으로서 저를 정의한 건데 내가 회사에서 뭘 배워야 할지, 내가 어디가 약한지, 내가 보완해야 할 점은 뭔지 이렇게 정리를 해놨습니다. 아무래도 정리할 게 많은 경우에는 이렇게 포스트잇을 활용하셔도 좋고, 여기 보시면 제가 엑셀 이미지 아이콘 이렇게 넣고 겁먹지 말자, 엑셀은 툴에 불과하다, 엑셀이 날 힘들게 할 순 없다, 이렇게 적어놨고, 사실 저도 이렇게 쓰다 보니까 쓰는 기능만 쓰게 됐어요. 아무래도 기본적인 펜 기능이랑 포스트잇 그리고 링크 삽입하는 기능, 이렇게 세 가지만 가장 많이 쓰게 되는데 아까처럼 이런 도형을 삽입한다거나 이미지를 넣고 이럴 일은 딱히 엄청 많진 않았고요. 이건 어떻게 쓰냐에 따라 달라질 것 같아요. 그리고 혹시라도 제가 이 Freeform 제가 무슨 생각하는지 궁금하신 분들은 제가 만만송 영상에 <laughs> 달아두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Freeform을 써보니까 메모 앱이랑은 또 다른 게, 메모 앱은 주로 텍스트 형식으로 타이핑을 하면서 정리를 하고 정리가 잘 안 되잖아요. 뭐 그림을 그리기도 어렵고, 물론 아이폰 메모 앱도 정말 잘 정리한다면 정리의 끝판왕이 될 수 있지만, 근데 저같이 막 생각나는 게 너무 많고 표현해야 할 게 많고 아니면 실시간으로 협업을 해야 하는 경우에는 팀원들끼리 모여서 아이디어 회의를 한다. 그러면 이 Freeform이라는 하나의 큰 도화지에 각자 실시간으로 다 정리를 할 수 있는 거죠. 그럼 나중에 봤을 때 이렇게 한눈에 아이디어가 정리가 되는 거예요. 지금까지는 A라는 팀원 아이디어 받고 B, C, D 각자의 아이디어를 취합해서 하나의 문서에 작성해야 하는 번거로움이 있었다면 이 Freeform에서는 텍스트든 펜 툴이든 포스트잇이든 이미지든 링크든 다양하게 활용을 해서 실시간으로 모두가 협업할 수 있다는 점, 그리고 협업이 아니더라도 저처럼 혼자 하시는 분들도 내 머릿속에 있는 생각을 다시 한번 꺼내볼 수 있게 하는, 정리를 도와주는 그런 앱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아무래도 애플이 정말 오랜만에 신규 앱을 만들 때는 얼마나 또 고민을 하셨겠어요, 애플 직원분들이. 저도 처음에는 Freeform이 뭔가 손에 안 가고 굿노트, 프로크리에이트랑 다른 게 뭐야? 라고 생각을 했는데 한번 이렇게 정리를 해보니까 도움이 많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당장 써보고 싶으신 분들은 베타 버전 다운받으셔도 좋을 것 같고, 아니면 조금만 기다리시면 공식 버전에 업데이트가 될 예정이니까 저처럼 머릿속에 있는 것들을 정리하고 싶다, 아니면 팀원분들과 협업할 때 새로운 툴이 필요했다 하시는 분들은 Freeform 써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잇츠오케이 민성이었습니다. 안녕.